윤리위의 결정이 내려지던 날, 나는 정의가 승리했다고 믿었습니다. 남편의 누명을 벗겼고 비겁한 권력자들을 심판대 위에 세웠으니까요. 하지만 세상은 동화책이 아니더군요. 회사는 내게 조기 해촉이라는 차가운 통보를 날렸습니다. 마치 내 행동이 조직의 평화를 깬 죄악이라도 되는 양. 승리의 기쁨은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덩그러니 남겨진 내 책상은 너무나도 쓸쓸해 보였습니다. 정의를 외친 대가가 고작 이런 것이었을까요? 가슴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친 동료들의 눈빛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나를 영웅으로 봐줄 거라 기대했던 건 아니지만 적어도 비난받을 줄은 몰랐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왜 굳이 남의 일에 껴서 엄하게 회사를 잘려? 화장실 칸 너머로 들려오는 그들의 수군거림이 비수처럼 가슴에 꽂힙니다. 나의 용기가 그들에겐 그저 오지랖이자 민폐로 비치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지키려 했던 양심이 어쩌면 나를 벼랑 끝으로 내몬 것은 아닐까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는 비참한 순간입니다. 인사과 담당자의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싶었습니다. 사정 좀 봐주세요, 제발요. 하지만 그는 내 손을 매몰차게 뿌리쳤습니다. 차가운 바닥에 주저앉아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는데 집에 있을 아이들 생각이 납니다. 엄마가 자랑스럽다고 했던 민우, 엄마처럼 되고 싶다던 둘째. 이 초라한 꼴을 아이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다시 일어서겠다고 멋진 워킹맘이 되겠다고 다짐했는데 세상은 내게 다시 집으로 돌아가라고 부엌으로 숨어버리라고 강요하는 것만 같습니다. 축 처진 어깨로 터벅터벅 걷고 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날카롭게 파고듭니다. 어쩔 거야? 이대로 그냥 당하고만 있을 거야? 양미숙입니다. 한때는 앙숙이었고 때론 경쟁자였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내 속을 뒤집어 놓으며 걱정해주는 친구. 그녀의 화난 듯한 외침이 오히려 위로가 되는 건 왜일까요? 나 대신 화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숙아, 나 지금은 싸울 힘이 하나도 없어. 그저 도망치고만 싶어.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오후, 나는 베란다 창가에 기대 멍하니 밖을 내다봅니다. 치열하게 달렸던 지난 시간들이 필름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경단녀 딱지를 때려 발버둥 쳤고 부당한 지시에도 굴하지 않았는데 결국 남은 건 상처뿐인 영광입니다. 이대로 주저앉아 버릴까? 아니면 다시 신발끈을 조여맬까?
머릿속이 복잡하게 엉켜버려 아무런 판단도 서지 않습니다. 그때 핸드폰이 요란하게 울립니다. 이 지긋지긋한 현실에서 나를 꺼내줄 구명줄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시련의 시작일까요? 여행 가자! 주영이와 일리가 집으로 쳐들어왔습니다. 마치 작정이라도 한 듯 보따리를 싸들고요. 이 상황에 여행은 무슨 여행이야? 나는 기가 차서 손사래를 쳤습니다. 당장 내일이 막막한 백수에게 여행이라니 어, 사치도 이런 사치가 없죠. 하지만 짐을 싸들고 나서려는 내 남편의 표정이 묘하게 밝습니다. 다녀와 나정, 당신 좀 쉬어야 해. 그 따뜻한 눈빛에 단단하게 굳어있던 마음의 빗장이 조금씩 풀리는 기분입니다. 그래, 딱 며칠만 도망쳐볼까. 여행을 떠나기 전 주영이에게서 묘한 기류가 느껴졌습니다. 이혼 서류까지 접수했던 상민 씨가 짐을 싸서 나가겠다며 전화를 걸어왔다더군요. 그런데 주영이의 대답이 걸작입니다. 상민 씨, 라면 먹고 가지 않을래? 그 한마디에 담긴 수만 가지 감정, 미움, 그리움, 그리고 아직 다 타지 않은 불씨 같은 미련. 아마도 이번 여행은 우리 셋 모두에게 각자의 매듭을 짓거나 혹은 다시 묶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주영이의 라면이 어떤 기적을 불러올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우리는 차를 몰고 땅끝 마을 완도까지 달렸습니다. 창문을 활짝 열고 바닷바람을 맞으니 가슴속에 쌓여있던 울분이 조금은 씻겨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야호! 아이처럼 소리 지르는 일리와 은은하게 미소 짓는 주영이. 우리는 마흔하나가 아니라 마치 열여덟 여고생 시절로 돌아간 것만 같았습니다. 해고도, 이혼도, 폐경도 잠시 차 뒷좌석에 던져두고 오직 우리로만 존재하는 시간. 이 바람이 영원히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늘 불안을 동반한다는 걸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해변에 나란히 앉아 붉게 타오르는 석양을 바라봅니다. 아름다워서 슬픈 풍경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까부터 말이 없던 일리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항상 당당하고 화려했던 일침 언니, 일리의 어깨가 오늘따라 유난히 작아 보입니다. 그녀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석양빛을 바다 보석처럼 빛납니다. 우리는 직감했습니다. 일리가 품고 있는 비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무겁고 깊은 것이라는 걸요. 파도 소리마저 숨을 죽이는 긴장된 순간입니다. 애나 닮은 딸 낳는 게 소원이라고. 그렇게 간절한 눈으로 보는데 내가 그 말을 어떻게 해? 일리가 울먹이며 토해낸 말은 우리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폐경? 여자로서의 끝이 아닌데 사랑하는 남자 상규 씨에겐 절망이 될까봐 두려웠던 겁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일리를 꼭 안아주는 것밖에는. 완벽해 보였던 그녀의 삶에 찾아온 예고 없는 상실감. 그 밤, 완도의 파도 소리는 일리의 울음소리를 덮어주려는 듯 밤새도록 거칠게 울어댔습니다. 다음 날 저녁 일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낮에 잠깐 바람 쐬러 나간 애가 아직까지 연락이 안 돼요. 주영이가 다급하게 상규 씨에게 전화를 겁니다. 불길한 예감이 등줄기를 타고 흐릅니다. 어제 그토록 서럽게 울던 일리의 모습이 자꾸만 눈앞에 어른거립니다. 설마 아니겠지? 우리 일리가 그럴 리 없어. 하지만 전화를 받지 않는 핸드폰은 계속해서 연결음만 토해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불안은 공포로 바뀌어갑니다. 완도의 푸른 바다가 순식간에 시커먼 입을 벌린 괴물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우리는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제 친구가 없어졌어요. 실종 신고를 하려고요. 떨리는 손으로 신고서를 작성하는데 글씨가 자꾸만 삐뚤어집니다. 옆에서 주영이는 입술을 깨물며 울음을 참습니다. 경찰관들의 무덤덤한 질문들이 야속하게만 느껴집니다. 가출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우리 일리는 절대 우리를 버리고 혼자 떠날 애가 아니란 말이에요. 경찰서를 뛰쳐나와 미친 사람처럼 해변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제발 제발 어디선가 나전가 하고 나타나죠. 모래사장을 얼마나 걸었을까요? 다리가 후들거리고 숨이 턱 끝까지 차오릅니다. 그때 주영이가 비명을 지릅니다. 저거 뭐야? 주영이의 시선 끝 하얀 파도 거품 속에 무언가가 둥둥 떠밀려 옵니다. 익숙한 색깔, 익숙한 모양. 일리거다. 어제 일리가 쓰고 있었던 그 챙, 넓은 모자입니다. 세상이 핑 도는 것 같습니다. 주저앉은 주영이를 일으켜 세울 힘도 없이 나 역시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맙니다. 파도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오직 내 심장 소리만 귀를 찢을 듯이 쿵쿵거립니다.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온 상규형. 일리의 모자를 받아들고는 넋이 나간 사람처럼 서 있습니다. 일리, 어디 갔어? 그의 떨리는 목소리에 차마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 닮은 딸을 낳고 싶다던 그 소박하고 간절했던 소망이 일리를 벼랑 끝으로 내몬 것 같아서 그를 쳐다볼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일리의 아픔을 너무 늦게 알아챈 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그녀에게 부담을 주었던 죄. 해변에 주저앉아 오열하는 상규형 위로 무심한 갈매기 울음소리만 흩어집니다. 하지만 나는 믿고 싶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고. 일리는 누구보다 생명력이 넘치는 강인한 아이니까요. 이 모자는 유서가 아니라 어쩌면 그녀가 남긴 마지막 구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저 멀리 수평선 너머에서 일리가 우리를 보고 있을 것만 같습니다. 나 아직 안 죽었어, 이것들아 하며 툭 튀어나올 것만 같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완도의 밤바다. 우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제발 이 이야기가 비극으로 끝나지 않게 해달라고. 다음 생은 없으니까 이번 생에서 반드시 행복해야 한다고. 기적은 엉뚱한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눈물바다가 된 우리 앞에 일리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불쑥 나타났으니까요. 알고 보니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 동굴 같은 곳에 숨어 있었답니다. 모자는 바람에 날아간 거라나 뭐라나. 야, 이 기집애야. 나와 주영이는 일리의 등짝을 사정없이 내려쳤습니다. 죽다 살아난 사람처럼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고 엉엉 울다가 또 실성한 듯 웃었습니다. 상규 형도 어처구니가 없다는 표정으로, 하지만 세상 누구보다 안도한 표정으로 일리를 바라봅니다. 정말 다행이야. 살아있어서. 일리는 드디어 용기를 샘 교조를 냈습니다. 상규 형에게 폐경 사실을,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그 무거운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잔뜩 긴장한 일리의 손을 상규 형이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일리야, 나는 아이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너를 사랑하는 거야. 그 한마디에 모든 갈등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일리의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쏟아지, 아, 쏟아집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비로소 온전한 자신으로 사랑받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두 사람을 보며 깨닫습니다. 사랑은 완벽한 조건을 찾는 게 아니라 서로의 결핍까지 안아주는 것임을요. 어, 시간이 흘렀습니다. 일리의 결혼식장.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일리는 그 어느 때보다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 나와 남편은 하객들을 맞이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많이 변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회사에 목매지 않습니다. 남편과 함께, 그리고 미숙이, 서 상무님까지 합류해 우리만의 이커머스 스타트업을 차렸거든요.
사장님, 오늘 매출 대박이에요. 미숙이의 신난 목소리가 들립니다. 해고는 끝이 아니라 내 진짜 인생을 찾기 위한 신호탄이었던 셈입니다. 결혼식장에 들어선 주영이의 배가 남산만 합니다. 라면 먹고 갈래? 했던 그날 정말로 기적 같은 선물이 찾아왔나 봅니다. 상민 씨는 주영이 옆에 찰싹 붙어서 행여나 넘어질세라 전전긍긍하는 아내 바보가 되었습니다. 이혼 서류를 찢어버리길 정말 잘했지 뭡니까? 축하해 구주영, 드디어 엄마가 됐네. 나의 축해 주영이가 환하게 웃으며 배를 쓰다듬습니다. 불임으로 고통받던 시간들이 이제는 아득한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인생은 정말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반전 드라마입니다. 신랑 신부 그리고 우리 친구들 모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플래시가 터지는 순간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환한 미소를 짓습니다. 지지고 볶고 울고 웃었던 마흔하나의 시간들이 사진 한 장에 고스란히 담깁니다. 다음 생은 없으니까 우리는 이번 생을 누구보다 치열하게 사랑하고 뜨겁게 아파하고 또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내일 또 어떤 시련이 닥칠지 모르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내 곁에는 언제나 나를 믿어주는 내 편들이 있으니까요. 우리들의 이야기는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